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이제 강종철 세무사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전에 저 본 적 있으신 분 안 계시죠? 네, 거의, 예, 전에 저를 본 적 있으신 분 거의 없으신 것 같은데. 사실은 저는 아이파에서는 2012년도부터 계속 강의를 했거든요. 예, 근데 가끔 강의하다 보면, 낯이 많이 익으신 분들이 보이더라고요. 뭐지, 이렇게 혹시 옛날 나이트에서 만났나? <laughs> 네. 근데 그건 아니고, 예, 다른 강의를 통해서 또 이제 보신 분들 좀 있고 그랬는데, 이번 차수는 다른 강의에서 저를 본 적이 없으신 것 같아가지고요. 예, 아무튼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 이제 재무회계 강의를 하게 되고, 강의가 이제 시간이 30시간이잖아요. 근데 벌써 15분 뺏어 먹었잖아. 예, 벌써 뒤에 15분. 예. 그래서 30시간도 못하고, 또 이제 쉬는 시간은 칼같이 지키고 이러다 보니까, 이거 이제 30시간 안에 이 책 두꺼운 걸 다 하려고 하니까 좀 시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집중과정 같은 경우에는 압축을 해서 설명을 하고, 여러분들 이제 문제풀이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 위주로만 강의를 할 테니까요. 다 다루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이제 대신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린 내용들만 알아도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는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너무 걱정 마시고, 혹시 그렇게 해도 부족하다, 그럼 저희 대리님인가요? 주임이 들어오셔가지고 이야기하지 않으셨어요? 또 동영상 온라인 지원된다는 거. 예, 그래서 45시간 강의를 한 강의가 있으면 좀 세세하게 강의를 한 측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강의도 조금 참고를 해서 들어주시면 좋겠고, 혹시 회계원리 나 들은 적 없다 그러신 분 계신가요? 그래도 회계원리는 다 듣고 이렇게 오신 거죠? 아주 기초적인 내용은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거 아신다고 생각을 하고 진도를 조금 스피디하게 나갈 테니까요. 좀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챕터 중에 그 22장이 파생상품이거든요. 그래서 파생상품에 해당되는 부분들은 조금 양이 회계하고 회계를 떠나가지고 재무관리 같은 부분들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설명을 드릴 내용들이 좀 많아요. 회계를 벗어나는. 그래서 22장은 그 동영상 온라인 과정, 정규 과정에 해당되는 강의. 그 강의 들으시면 어떻습니까? 강의가 참 기가 차. 너무 좋아. 네. 내가 하면서 느꼈지만, 강의 이거 이렇게 어떻게 완벽하게 할 수 있을까? 22장만은, 네, 22장만은. 네, 사례도 풍부하게 들면서 재미있게 강의를 하는 게 22장 파생상품이기 때문에 꼭 그 강의를 참고를 하시면, 예, 되겠어요. 나 그 시간 없다. 나 22장 못 보겠다. 그러면 안 봐도 돼요. 왜? 한 문제 나올 거니까. 한 문제 나오는 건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가 이제 70점을 맞는 방법이, 예? 70점을 맞는 방법이 여러 방법이 있어요. 공부를 해서 맞출 수도 있지만 객관식의 묘미는 잘 찍어서 맞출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복잡하고 어려운 거 내가 이제 어떻습니까? 막 그걸 한 대여섯 시간 공부해가지고 한 문제 맞춘다. 그것처럼 의미 없는 거죠. 아니, 그렇다고 해서 72.5로 합격을 하나, 70점으로 합격하나, 뭔 차이가 있어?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너무 촉박하신 분들은 그거 안 보셔도 돼요. 근데 이제 좀 여유가 아직은 좀 있으니까 우리가 시험 대비가 뭐 이번 주 시험 대비하시나? 그건 아니잖아요. 5월 달에 시험 대비하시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그거 22장은 동영상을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18페이지 챕터 1부터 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18페이지 챕터 1 보시면 이제 재무보고와 국제회계 기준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뭐 회계 원리 공부하신 분들 중에서는 이제 회계가 뭔지 뭐 이런 부분들은 설명을 좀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 회계에 의해 보시면 기업 실체 경제적 활동에는 좀 밑줄 좀 끄시죠? 종업원, 주주, 채권자, 경영자, 이 다양한 이해관계자들. 네. 자, 이 사람들이 예를 들면 이제 주주, 채권자, 종업원, 경영자, 또 경우에 따라서는 국가, 이것도 포함이 됩니다. 얘들이 이제 기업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기업에 대해서. 기업에 대해서 왜 관심을 가지고 있느냐? 이 기업으로부터 정보를 얻고자 해, 정보. 왜 정보를 얻고자 하죠? 주주 입장에서는 여기 투자를 했기 때문에 얘들은 뭘 받을 수 있어요? 배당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배당을 적절하게 잘 받을 수 있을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채권자 입장에서는 돈을 빌려줬잖아요. 그러니까 빌려준 돈을 제때 나중에 회수할 수 있을지, 이자는 제때 받을지. 종업원 입장에서는 내가 보너스를 요구하려면 회사가 어느 정도 이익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회사가 지금 이익이 좀 나는지 안 나는지. 경영자 입장에서도 자기가 이제 고용 경영자라고 한다면 잘못하면 잘릴 수도 있잖아요. 회사 실적이 안 좋으면. 국가는, 국세청 같은 경우에는 기업이 이익이 많으면 세금을 많이 거둘 수 있잖아요. 이익이 적으면 세금 못 걷고. 자, 각기 이해관계가 좀 다양하긴 하는데 얘들이 다 이제 이해관계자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이해관계자들에게 얘들이 필요하는 정보를 제공을 해야 되는데 그 정보를 전달하는 과정, 일종의 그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정보 전달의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얘를 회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계는 단순히 기록을 하는 게 아니라 기업과 이해관계자들 간의 커뮤니케이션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그게 18페이지 제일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 문장, 그거 좀 보시면 되겠죠. 결국 회계란 정보 이용자들이 경제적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기업 실체에 관한 재무적 정보를 식별 측정하여 그들에게 전달하는 과정이다. 일종의, 예, 그냥 무턱대고 아무 정보나 다 주면 안 되니까 그거를 이제 잘 sorting을 해서 얘들이 필요한 정보를 주도록 하는 것이다. 네, 그렇게 보시고 19페이지 보시면 이제 정보 이용자에 따른 기업 회계 구분이 있는데 밑에 이제 재무회계 관리 정보 표, 별표. 시험 문제 잘 나와요. 그거 이제 잘 기억을 좀 하셔야 돼요. 재무회계는 의의가 뭐냐? 기업의 재무상태, 재무성과. 재무성과라고 하는 것이 기업의 이익 관련된 대표적인 것이 손익계산서 같은 거 있죠. 예. 자본변동, 현금흐름 표시한다. 외부 보고 목적이다. 관리회계는 의사결정, 경영계획, 통제를 위한 회계다. 내부 보고다. 목적, 재무회계는 외부 정보 이용자. 외부 정보 이용자 경제적 의사결정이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투자결정이라고 하는 건 보통 이제 주주들이 결정하는 거죠. 신용결정이라고 하는 것은 돈을 빌려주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신용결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대방을 믿고 돈을 빌려주는 거. 그 다음에 관리회계는 경영자의 관리적 의사결정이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네, 경영자 관리, 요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죠. 재무회계는 보고 대상이 누구? 투자자가 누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까? 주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주나 채권자, 얘들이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근데 관리회계는 경영자, 내부 이용자, 그 다음에 작성 근거, 재무회계는 뭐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이 있어요. 이 정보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어떤 틀이 있다는 거야. 근거 틀. 그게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 영어로 이걸 이제 GAAP이라고 표현합니다. GAAP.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 관리회계는 그런 거 없어요. 뭐 각종 학문들 다 짬뽕으로 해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그럼 재무회계는 보고 양식은 재무제표라고 해서 여기 이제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죠. 관리회계는 그런 양식 자체가 없습니다. 재무회계는 보고 시점이 보통 1년 단위인데 1년마다 한 번씩 작성하는데 상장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분기나 반기별로 재무제표를 작성하기도 해요. 그럴 때는 분기 반기가 되기도 하죠. 근데 관리회계는 네가 만들고 싶을 때 만드는 거예요. 일자로 해도 되고 월자로 해도 되고 언제든지. 재무회계는 법적 강제력이 있다고 돼 있네요. 관리회계는 그런 거 없어요. 재무회계는 법적 강제력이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산 규모가 100억이 넘는 회사들은 외관법인이라고 해서 공인회계사의 회계감사를 받아야 되죠. 혹시 뭐 여기 외관법인 다니시는 분 계시겠지만 걔들은 외부 회계감사를 안 받으면 금감원 제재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자산 100억이 안 되는 회사들은 어떻게 할 거냐? 걔들도 재무제표를 만들어야 돼. 왜 만들었냐? 왜 회계감사 안 받는데?
1년에 한 번씩 작은 기업이든 큰 기업이든 간에 무슨 신고를 합니까? 법인세 신고를 하잖아요. 법인세 신고를 할 때 재무제표를 첨부를 해야 돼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를 첨부하지 않으면 신고를 안 한 것으로 본다고요. 법인세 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법적 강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작성을 해야 된다고. 모든 기업들은. 근데 관리회계는 그런 거 없어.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해도 돼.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재무회계는 30시간 배정하고 관리회계는 15시간인가? 네. 그거 가지고 할 수 있나? 15시간? 12시간? 모르겠습니다. 뭐, 예. 제가 관리회계 안 하니까. 네, 힘들 것 같은데. 그래요. 뭐, 좀 시간표 그렇게 짜 있어가지고. 네. 뭐, 제 시간 좀 드리고 싶은데 저도 이제 어떻습니까? 목구멍이 지금, 네, 간당간당하기 때문에 드릴 수가 없네요. 자, 20페이지 보시면 이제 재무회계와 재무제표 돼 있네요. 여기 이제 뭐 재무회계, 재무제표는 회계 원리에서 많이 다루는데 밑에 이제 표만 보시면 되겠어요. 재무제표에 들어가는 게 재무상태표, 포괄손익계산서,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 주석 몇 가지? 5가지는 기억을 하셔야 된다고요. 5가지 재무제표. 5가지 제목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네, 재무상태표, 포괄손익계산서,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 주석. 예. 근데 거기 이제 보시면 재무상태표는 일정 뭐라고 돼 있어요? 일정 시점. 보통 12월 31일 결산일 이렇게 해서 그 날짜를 기준으로 하고, 네, 포괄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 자본변동표도 걔도 일정 시점의 자본의 잔액인데 얘도 일정 기간 동안 이렇게 들어가죠. 현금흐름표도 일정 기간 동안. 네. 재무상태표만 일정 시점만 적용합니다. 일정 시점의 재무상태표. 나머지는 어떤 기간 간의 변화의 추이 이런 것들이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석은 이거는 뭐 일정 그런 게 아니라 어차피 문장으로 작성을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 추가되는 정보를 문장의 형태로 적시한다. 이게 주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네, 그 다음에 오른쪽 페이지 이제 재무보고. 네, 재무보고의 목적은 현재 및 잠재적 투자자. 이게 누구야? 지금 주주나 앞으로 주주가 될 사람, 대여자 및 기타 채권자에게, 기타 채권자가 기업의 자원을 제공하는 것에 대한 의사결정을 할 때 유용한 보고 기업의 재무정보를 제공하는 것이다. 자, 앞에 살펴본 재무제표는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대표적 수단으로 사용하지만 현대회계에서는 보다 확장된 재무보고의 개념을 쓰고 있다. 그래서 옛날에는 재무제표, 즉 숫자화된 정보 이런 것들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비재무적 정보 이런 것들도 중요하다고 보고 있어요. 참고만 하시면 돼요. 네.